로봇 온다, 로봇.
와요.
비공. 내렸다. 밖에? 반피, 반피, 밖에 반피. 아이고, 형 여기 있어. 나 바퀴 치러 온다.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이번에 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, 사이가 여러분들. 키랄님은 일단 되게 저급하거든요. 뭔가 키랄님 맛이 없다. 그래도 중급 외형이 빠지고 바로 고급으로 뛰어넘었어요. 외형 자체는 정말 안 예쁘고 딱히 메리트가 명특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명특 어때요? 로켓런쳐 0.5%. 항상 배틀로얄 스킨이 퍼플 등급으로 나오면 0.5%를 줬었거든요. 그리고 부품 0.15, 0.1, 0.05로 나쁘지 않은 편인데 확정으로 120번에 가져올 수 있어서 무료로 이번에 사이가 뽑으실 분들은 꼭 가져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배틀로얄은 한 번 나오면 무조건 2달 이상 기다려야 돼가지고 가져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어! 나왔다! 뭐야? 3태 나왔습니다. 3태. 그냥 바로 만렙 찍을게요. 명특까지 해서 가져왔습니다. 의상연구소에서 뭐가 잘 어울리는지 볼 수 있습니다. 요거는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 불멸의 사신은 진짜 잘 어울리네요. 파라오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파라오 심플해요. 그나마 사신? 사신이 좀 잘 봤네. 사신을 입고 가보자. 훈련장에서 피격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뭐야? 잠깐만. 와, 개 잘 보이는데? 피격? 그죠? 아니, 개 잘 보이는데요? 확실히 큼직큼직하네. 아, 근데 얼마나 맞췄는지 느낌이 안 오긴 한다. 킬로그도 괜찮아요? 사신 한번 벗고 한번 해볼게요, 그러면. 잘 보이는데? 푸코 레드 버전 느낌, 딱 그런 느낌이네요. 푸코를 빨갛게 만들었는데 이번엔 전쟁강으로 좀 봐보도록 할게요. 맞아봤는데 맞는 입장에서는 별로 안 크다고? 아, 진짜요? 내 쪽에 둘 이상? 맞니? 가자. 컷.
나이스.
오른쪽으로. 다 컷.
예.
나이스.
오케이, 이제 사이가 찾으면 되겠다.
선생님, 사이가.
오케이, 갈게요.
점프. 들어왔다. 옥상에도 하나.
옥상에.
둘.
So yummy.
뭐야 이게?
안 되죠?
오!
아이,
너네 잡아도 돼. 나 안 줘도 돼.
<laughs>
사이가 좀 잘 쓰고 싶은데. 낭만아, 사이가 쓰는 법 좀 알려줘라.
그거 박자 맞춰서 땅땅 쏘면 됩니다.
나 얘랑 사이가 좀 안 좋아. 옛날부터 좀 멀었어.
아, 사이가는 이게 약간 그게 있어요. 광클하면은 더 느려요.
오른쪽. 아, 예.
아, 집으로 가는데? 하이도.
이 집에 하나. 뭐야, 임마.
뭐야 이거?
뭐야?
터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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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뜨려.
냠.
어?
원래 저거 되게 잘 터져.
이게 뭔.
스트라이더 진짜 잘 터져서.
아, 이게 안 맞아?
응?
예쁘게 따야. 쟤는 풀커드다 무조건.
날개 둘이야.
So yummy.
오케이. 어, 뭐야?
어, 뭐야? 어? 어?
안 되죠?
세진 좀.
인원 여기 더 있는데, 얘들아?
아, 조용히.
어?
살아봐, 살아봐.
개꿀.
얘 맞아? 팀처치 안 떴어.
무슨 다이아 이게.
냠.
제 기절.
어.
나이스.
나이스. 뭐야, 날라왔어.
옆에, 여기 옆에.
얘네 우리 쪽으로 진입 오더라. 위치 알려줄게. 여기도 있고. 방금 내가 눕혔던 애 여기 뭐 하나 있어.
얘는 뭐야?
무튼 도망간다.
네.
도망간다.
So yummy.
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 또.
안 되죠?
두 번 기절.
개꿀.
나이스, 다 끝.
<laughs>
근데 우리 어디가? 뭐야? 여길 왜 왔어?
2번 핑 1층 왔는데요?
아, 이거 잘못.
실화야?
2층, 2층, 2층. 엄매?
아이고야.
엄매? 엄매? 의문사 해버렸는데?
아니,
어, 뭐야? 그 전에.
냠. So yummy.
네.
군인님 죽지 말아봐요. 내렸나요, 여기?
아, 제 집에 있어요.
바로 죽어버리셨네.
안 돼.
내렸다. 내렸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야, 정면에 제가 로드킬. 와, 이 자식 왜 이렇게 잘해 비행을. 고개 운전 지리네. 다하나 튀어!
어, 쉣.
다하나 튀어!
또 찍어요.
다하나. 조졌는데 우리 다하나?
안 되죠?
이 자식이. 나 반응속도 원탑이야, 이 자식아.
저런.
개꿀.
안 돼.
우왕.
아, 안 되죠? 자, 자가세도 동기. 아, 안 되죠?
냠.
3명 이상인데요.
So yummy.
나이스.
정인.
어어어어. 음, 네.
아! 한 대 맞았잖아! 한 대 맞았잖아!
까비.
까비.
이게 왼쪽, 왼쪽. 두 마리, 두 마리.
어, 날파리.
바로 앞에. 하나 기절.
옆에 로봇도
안
뒤쪽에서 더 있다.
있어요,
되죠?
하나 더 기절.
왼쪽에.
얘네 콤마다.
개꿀.
진짜 개피.
냠.
나이스.
핑 한번 찍어볼래요?
여기 날아가고 있어요. 집 방향.
도망가는 것이요? 한 명 보셨.
발소리
So yummy.
아, 야무졌다.
음.
미라마가 확실히 좀 재밌긴 하네.